안녕하십니까? 백만 구독자가 함께하는 기초태국어의 쿤리입니다. 오늘은 태국어 성조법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이 시간은 여러분 태국어 성조법을 공부하는 시간이 아닙니다. 이 시간은 태국어와 친해지는 시간입니다. 우리가 어떤 사람의 이력이나 성격을 들었다고 해서 그 사람과 친해졌다고 말할 수 있나요? 아니죠. 우리가 어떤 사람과 친해졌다고 얘기하려면 그 사람의 얼굴을 자주 보고 만나고 시간을 같이 보내고 대화를 나누어 봐야 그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태국어 성조법이 태국어를 공부하려고 하는 여러분들을 더 태국어와 멀게 만드는 역할을 했던 이유가 바로 태국어의 특징들만을 나열할 뿐이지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. 안녕쿤리의 성조법 시간은 성조법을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라 태국어, 즉 태국어 글자와 소리에 우리가 자주 보고 자주 말하고 태국어와 친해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그 네 번째 시간은 지금까지 세 번째 시간과는 사뭇 다릅니다. 여러분이 잠시 후에 태국어 글자를 읽어보시면 아실 텐데요. 뭐가 다를까요? 네, 미리 설명을 드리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지금까지 일 편에서부터 삼 편까지 나왔던 모음들은 여러분이 보았을 때 쉽게 눈에 들어오는 하나의 글자들로만 돼 있었고 발음들도 하나였습니다. 하지만 오늘 배우실 모음은 세 가지인데요. 그 중에 두 가지 모음은 이중 모음입니다. 즉 하나의 모음이 두 개의 발음을 내는 거죠. 게다가 하나의 글자가 하나의 모음을 뜻하는 게 아니라 모음의 글자가 두 개 이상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눈으로 자음의 앞, 뒤나 위를 함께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이 이중 모음 중에 우리가 여태껏 발음해보지 않았던, 여태껏 접해보지 않았던 어려운 모음이 있습니다. 바로 그게 으어 모음입니다. 게다가 이 으어 모음은 형태를 바꾸는데요. 오늘 읽으실 내용 중에 무려 형태가 세 가지나 있습니다. 뒤에 받침이 무엇이 오느냐에 따라서 형태가 바뀝니다. 여러분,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으로 읽으시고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 주십시오.
건, 전, 던, 던, 번, 뻔, 언. 다음입니다. 검, 점, 넘, 덤, 범, 뻔, 엄. 그 다음입니다. 꺼이, 쩌이, 너이, 떠이, 버이, 뻐이, 어이. 지금부터 으, 어 이중 모음인데요. 으, 어를 동시에 발음하는 겁니다. 동시에 발음하게 되면 으, 으가 됩니다. 여러분, 으, 어를 동시에 발음하는 겁니다. 끄, 저, 르, 떠, 브, 뻐, 으. 그 다음입니다. 끙, 쩡, 릉, 뜬, 붕, 뻥, 응. 그 다음입니다. 끈, 쩐, 른, 뜬, 번, 뻔, 은. 그 다음입니다. 껌, 점, 듬, 뜸, 범, 뻔, 엄. 그 다음입니다. 글씨 잘 봐주세요. 끄이, 쯔이, 너이, 떠이, 버이, 뻐이, 어이입니다. 그 다음은 이하 모음입니다. 끼야, 찌야, 디야, 띠야, 비야, 삐야, 이야. 그 다음입니다. 끼양, 찌양, 디양, 띠양, 비양, 삐양, 이양. 그 다음입니다. 끼안, 찌안, 니안, 띠안, 비안, 삐안, 이안. 그 다음입니다. 끼암, 찌암, 디암, 띠암, 비암, 삐암, 이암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최고입니다. 으어를 동시에 발음하는 으, 으 사운드가 쉽지 않으셨을 거고, 글씨를 잘 살펴보시면 처음에 나왔던 게 기본 형태고요. 뒤에 받침이 나오니까 뒤에 글자가 사라지고 위에 글자가 생기죠. 그런데 그 받침 중에서도 이자가 생기니까 그 위에 것마저도 사라집니다. 그래서 잘못하면 혼동되게 읽으실 수 있는데요. 지금 한번 이 글자 한번 보시겠어요? 이 글자를 봤을 때 어떤 분은 어 이거 끄인데 잘못 보면 깨라고 읽고 뒤에는 발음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. 또 이쪽에 한번 살펴보시겠어요? 이 글자를 잘 여러분 보시면은 맨 앞에가 에 모음이고 뒤에가 이 붙었으니까 깨이 아니야? 라고 읽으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글자는 끄입니다. 끄이. 그래서 혼란이 생깁니다. 그리고 어려워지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저와 으, 어 모음인 으 모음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글자를 잘 봐주세요. 읽, 읽습니다. 끄, 쯔, 르, 뜨, 브, 브, 으. 다음입니다. 끙, 쯔, 릉, 릉, 붕, 뿡, 응. 그 다음입니다. 끈, 쩐, 른, 뜬, 분, 분, 은. 다음입니다. 끔, 쩜, 듬, 뜸, 붐, 뿜, 음. 다음입니다. 끄이, 쯔이, 뜨이, 뜨이, 브이, 뿌이, 으이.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반복해서 들어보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สวัสดีค่ะ.